드라마 북극성이 요즘 화제인데요.
당신은 누구인가요?
단순 오락물이 아니라 이념적 색깔이 짙게, 짙게 깔려있는 듯합니다.
어째서 나에게 왔나요?
국정원이 무리하게 간첩을 조작하는 모습, 간첩들이 억울한 피해자처럼 비치는 전개는 시청자에게 특정한 메시지를 심어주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흥미로운 반전과 긴장감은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간첩 미화 혹은 반미 서사로 해석될 여지가 많다고 보입니다.
대중은 널 잔다르크로 알지. 남편을 지키기 위해 맨몸으로 총 앞에 선 여자.
특히 미국 기업인 디즈니가 이런 드라마를 배급하는 건 의외입니다. 미국을 적대적으로 묘사하는 코드가 드러나는데도 이를 플랫폼에 올린 건 콘텐츠 다양성을 강조하기 위함일까요?
이 남자를 조심하십시오. Take care of her.
아니면 정치적 성향의 반영일까요?
지금 뭐가 오고 있어요.
결국 북극성은 재미와 메시지 두 가지를 동시에 노리는 작품으로 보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비판적으로 바라보게 되네요.
나를 구원하십시오.
너무 편향적인 것 같단 말이죠.
무조건 명령에 따라줄 수 있겠어요?
선전 선동에 능한 저쪽 특징이 잘 나타나 있는 드라마입니다.
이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땡이야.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 표현해주세요.